전에도 이제 밑선 절개와 겨드랑이 절개에 대한 주제를 이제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은 조금 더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밑선 절개 같은 경우는 눈을 직접 보기 때문에 시야가 한, 한눈에 다 들어오니까 좀 편한 건 맞습니다. 맞는데 눈으로 보게 되면 우리가 밑선으로 들어간 그 가까운 부분은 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 보형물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박리 공간이 넓을 거고, 눈에서 점점 거리가 멀어지는 먼 곳에 있는 부분은 우리가 헤드라이트라는 거를 끼고 빛을 넣어서 보긴 하지만 어느 정도 거리가 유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 안으로 들어가서 보지는 않기 때문에 당연히 거리가 유지가 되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겨드랑이 절개 같은 경우는 내시경을 이용해서 수술하기 때문에 내시경이 아무래도 우리 유, 눈, 육안보다는 더 정확할 수밖에 없고 자, 세밀하게 볼 수밖에 없거든요. 더구나 내시경은 절개하고 먼 부위를 수술할 때도 내시경 자체가 가까이 가면 그 조직이 다 혈관까지 보일 정도로 굉장히 자세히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밑선 절개가 눈을 직접 보기 때문에 수술이 좀 정확하다, 이거는 조금 저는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저는 시력이, 시력이 양쪽 일 점 오, 이 점 영으로 눈이 굉장히 좋은 편이지만, 밑선 절개할 때, 어, 좀 길이가 긴 분들, 박리 범위가 넓은 분들은 먼 부분을 볼 때도 혈관이 잘 안 보이거나 보이거나 좀 애매한 위치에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정확하게, 어, 정확하게 세밀하게 보려면 사실 겨드랑이 절개를 통해서 내시경을 보는 게 조금 더 정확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 뭐 반은 맞을 수도 있고 반은 틀릴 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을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요. 분명히 겨드랑이 절개할 때 조심해야 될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되게 뭐 유명한 그런 textbook, 뭐 이런 저널 이런 데서 나오는 사진인데, 보시면 어 이제 겨드랑이 부분이고요. 이쪽이 이제 오른팔일 거고 이쪽이 이제 가슴 쪽이겠죠. 그래서 겨드랑이를 들어갈 때 음, 조심해야 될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쪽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이 바깥쪽 부분에는 굉장히 중요한 신경과 굵은 혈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절대 이 부분으로 접근하지 않습니다. 겨드랑이 절개를 수술하신 선생님이 여기 접근할 얘기도 없고 접근할 수가 없는 위치입니다. 가까운 거리가 아니고 생각보다 거리도 한 이, 삼 센티미터 좀 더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접근이 안 되고요. 실제 접근하는 부분은 바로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흉근의 그 헤드 부분이라고 해서 끝 부분이 노출이 되는 부분 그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뭐 중요한 신경과 혈관들이 있는 이 부분은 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신경 손상 뭐 이런 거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또 하나가 어, 절개를 겨드랑이를 절개하고 들어가서 모든 부분을 다 박리해서 들어가진 않고요. 지금 누워있는 상태로 수술하기 때문에 이쪽이 가슴 쪽이고 이 아래가 이제 등 쪽이겠죠. 그래서 어, 절개를 하고 어, 밑에 이렇게 삼각형을 그, 그릴 수가 있는데요. 이 삼각형 부분으로는 박리해서 들어가진 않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혈관이나 신경 같은 게 좀 있기 때문에 여긴 들어가진 않고요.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지켜야 되는 철칙, 원칙, 그 다음에 해부학적인 구조를 완벽하게 안다면 그런 문제될 소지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주의하면 어, 절대 겨드랑이 절개라고 해서 신경 손상, 혈관 손상이 더 많다라고는 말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겨드랑이 절개는 내시경을 이용해서 수술하기 때문에 내시경 자체에 익숙하지 않다면 출혈이 났을 때 반응을 빨리 하지 못하거나 그러면 출혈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겨드랑이 절개 수술 시간이 보통 더 긴 이유가 그런 출혈 같은 게 초반에 났을 때 놓치거나 그러면 지혈하기 위한 시간들이 좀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겨드랑이 절개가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경향성이 좀 있지만 저는 밑선 절개랑 겨드랑이 절개랑 수술 시간 차이가 없습니다. 보통 첫 수술에 크게 어려운 케이스가 아니면 두 밑선 절개든 겨드랑이 절개든 다 사십 분 이내에 다 끝나고요. 그리고 이제 해부학적으로 봤을 때 혈관 자체가 우리 가슴 수술할 때는 누워있는 상태로 수술하기 때문에 갈비뼈 쪽에서 피부 쪽으로 혈관들이 올라오는데 갈비뼈 쪽에 가까운 혈관들이 좀 더 두껍고 바깥쪽 피부에 가까울수록 혈관이 더 얇아지는 경향성은 좀 있는데 그 나오는 위치들이 해부학적으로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어느 정도 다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부위를 박리를 할 때는 혈관이 있을 거라는 걸 미리 예측을 하고 들어가게 되고, 어, 물론 이제 해부학적으로 약간, 약간 개인마다 조금씩 달라서 위치가 조금 다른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에 그쪽을 박리를 할 때는 혈관이 있을 거라는 걸 예측을 하고, 내시경으로 수술할 때 내시경의 모드가 두 가지 모드가 있거든요. 하나는 이제 coagulation 모드라고 해서 지혈할 수 있는 모드가 있고, 커팅 모드라고 해서 단순히 조직을 자르는 모드가 있는데, 커팅 모드로 하면 빨리빨리 잘 조직을 박리해서 지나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coagulation 모드는 혈관이 있을 때는 coagulation 모드에서 혈관을 지혈을 시켜놓고 커팅을 시켜야 출혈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해부학적으로 혈관이 나온 위치를 알고 있다면 박리를 하면서 커팅 모드로 박리를 빠르게 하면서 혈관이 있는 부분에서는 지혈 모드로 박리를 해서 혈관 부분을 미리 지혈을 하고 커팅을 해서 출혈을 최소화하면 수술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또 하나가 내시경은 밑선 절개 같은 경우는 육안으로 직접 보기 때문에 거리감이 확실히 그거는 좀 잘 확실히 있는 건 장점일 수가 있는데, 내시경 같은 경우는 내시경을 넣어서 우리가 이제 모니터를 보고 하기 때문에 사실 거리감에 대한 게 조금 없다면 수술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시경을 가까이 가서 내가 이 조직을 갔다고 생각했지만 허공에서 뭐 발판을 바르고 이제 찢어지는 경우도 있고, 내가 너무 많이 가서 너무 많은 조직을 한 번에 다 잘라버릴 수도 있고, 이런 내시경에 대한 익숙함, 거리감의 익숙함이 없다면 수술이 조금 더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요. 이걸 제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기본적으로 혈관을 지혈을 하고 커팅을 하는 게 원칙이지만 만에 하나 저도 가, 뭐 지혈을 완벽하게 못하고 커팅을 했을 때 출혈이 나면 그걸 빠르게 내시경을 대서 혈관을 지혈을 시키면 출혈이 더 크게 일어나지는 않는데, 어, 그거를 이제 반응 속도가 느리, 늦거나 그 다음에 거리감이 잘 뭐, 잘 이제 있지 않아서 내시경 자체가 혈관을 확실하게 같이 접근을 못하게 되면 출혈이 되는 순간부터는 이제 조금 수술시간이 좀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두더지 게임이라고 해서 두더지가 나올 때 망치로 때려서 잡는 그런 게임이 있는데, 그렇게 이제 반응이 바로바로 올 수 있다면 출혈이 그렇게 막 많이 되거나 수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뭐 수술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겨드랑이 절개라고 해서 출혈이 더 많다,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게 밑선 절개보다 확연하게 많아서 나중에 이제 출혈에 의해서 구축 가능성이 높다, 그거는 저는 동의하지는 않고요. 어, 우선은 겨드랑이 절개를 하려면 예전에 이제 블라인드 테크닉이라고 해서 보지 않고 하는 방법은 요즘에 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전제 자체가 겨드랑이 절개를 할 거면 내시경을 이용해서 수술하는 게 맞고, 근데 이 내시경이란 기구 자체가 단가가 비쌉니다. 뭐 적게는 한 오천만 원대에서 요즘에 이제 일억까지도 되는 이제 비싼 비용이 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건 이제 의료기관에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내시경을 이용한 겨드랑이 절개 수술 난이도 자체가 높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더 대부분 더 조금 더 걸리긴 합니다. 근데 외국 같은 경우는 일괄되게 수술비가 똑같이 나오지 않고 수술비에다가 수술 시간에 대해서 비례해서 수술비가 책정이 됩니다. 그 말은 수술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수술비가 많이 나오고 환자한테 비용 청구가 더 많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겨드랑이 절개 수술이 기본적으로 밑선 절개보다 조금 더 길다 보니까 겨드랑이 절개에 대한 것보다 이제 밑선 절개를 조금 더 많이 하는 경향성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외국은 그럴 수가 있긴 하겠지만 아시아인들이 보통 흉터에 대한 민감도도 있고 흉터 자체가 조금 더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흉터에 좀 더 장점이 있는 겨드랑이 절개로 하시는 게 저는 좀 더 좋다고 보고요. 결론적으로 오늘 주제가 이제 겨드랑이 절개와 밑선 절개에 대한 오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겨드랑이 절개를 조금 더 선호하는 건 맞습니다. 맞는데 그거를 제가 뭐 환자분이 왔을 때 뭐 밑선 절개를 저는 무조건 하고 싶어 했는데 아니에요, 겨드랑이 절개 무조건 하세요 이렇게 하지는 않고요. 겨드랑이 절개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그래도 저는 밑선 절개 하고 싶어요. 그럼 좀 밑선 절개를 당연히 하, 합니다. 수술은 그렇게 하고요. 밑선 절개로만 해야 되는 케이스면 뭐 겨드랑이 절개를 생각할 필요가 없이 밑선 절개 당연히 수술을 하고요. 그래서 어, 기존에 알고 있던 뭐 여러 가지 커뮤니티에서 밑선 절개가 월등히 좋고 겨드랑이 절개는 뭐 단점들이 많은 것처럼 조금 이렇게 잘못된 얘기들이 좀 있어서 그걸 좀 바로잡기 위해서 오늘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